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오늘 아침에 눈이 와가지고 막 애들이 난리네요, 난리. 자, 오늘은 옥수어울림아파트 단지 한번 돌아보러 가겠습니다. 지금 시각 8시 한 40분 됐는데 이제 등교하는 아이들 막 난리입니다, 난리. 바닥도 미끄럽네요. 투썸 플레이스가 있고, 이게 중형 마트가 하나 있는데 어울림 상가입니다. 안쪽에 수제빵집, 세탁소, 약국, 미용실, 이제 어울림 아파트 내부를 들어왔습니다. 총 297세대. 며칠 전에 풍림아이원도 영상을 찍었었는데 동시에 같이 올려드릴게요. 매매 가격은 32평 기준으로 최근에 11억에 두 개가 거래됐습니다. 106동 20층, 107동에 8층. 28평형 7세대 있는데 그런 것들은 뭐 그냥 10억 불러도 나갈 것 같아요. 방 3개 화장실 하나인데 월세는 생각외로 약합니다. 5천에 230. 뭐 옥수 파크힐스도 1억에 250 받으려다가 1억에 230에 물건이 나오니까 200만원 이상 받으면 만족한다. 이런 메시지겠죠. 다시 옥수역을 왔습니다. 어울림 상가와 어울림 아파트 굉장히 시너지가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